자, 유형 5번입니다. 자, 여기 복소수가 실수가 되기 위한 조건입니다. 얘 별표 하나 해주시고요. 자, 이 복소수를 가지고 이제 우리가 여러 가지 숫자들을 만들어낼 겁니다. 먼저 이 복소수 z라고 하는 게 a 더하기 bi라고 두었을 때 z가 실수가 된다, 이 복소수가 실수가 된다라고 하는 말은 허수 부분이 0이다 라고 하는 뜻이거든요. 여기에는 이 의미들을 다 알아두셔야 됩니다. 다음 두 번째는 z제곱이라고 하는 게 음의 실수가 돼요. 음의 실수. 얘는요, bi라고 하는 게 있을 때, 복소수 z라고 하는 게 bi일 때 제곱을 하게 되면 음의 실수가 된다라는 뜻이거든요. 얘는 뭐라고 하죠? 우리가 bi라고 하는 거? 얘를 어떤 수라고 해요? 순허수죠. 그죠? 그래서 z제곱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음의 실수가 된다라고 했을 땐 bi, 즉 순허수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저기에 있는 z제곱이라고 하는 게 z라고 하는 게 반드시 순허수여야지만 음의 실수가 될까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z제곱이라고 하는 거 얘를 제곱을 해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되고요. 더하기에 2ab의 i가 된다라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i라고 하는 게 사라져야 되잖아요. 그죠? A라고 하는 것 또는 B라고 하는 것 둘 중 하나는 반드시 0이 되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coughs> 근데 얘가 0이 되냐 얘가 0이 되냐인데 앞에 있는 거 보실래요? 얘가 음의 실수가 되기 위해서는 A라고 하는 게 0이 되어야 한다라고 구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A가 0이고 B가 0이 아닌 얘가 순허수가 된다라는 거죠. 순허수를 제곱했을 때 음의 실수가 된다. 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z제곱이라고 하는 게 만약에 그러면 양의 실수라고 한다면 얘는 어떻게 될까요? 양의 실수면 얘는요 그냥 실수기만 하면 됩니다. 그냥 실수기만 하면 돼요. A가 0이 아니고요. 0이 돼도 상관없고요. 아니, 0이 되면 안 되겠네요. 양의 실수니. A가 0이 되면 안 되고요. B는 0이 되어야 하는 게 양의 실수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밑에 있는 13번 문제를 한번 같이 볼게요. 자, 13번 문제입니다. 지금 복소수 Z라고 하는 게 주어져 있고요. 얘가 Z제곱이 음의 실수가 되도록 하래요. 얘에다가 밑줄 그어줘야 되겠다, 그죠? Z제곱이 실수가 되도록. 근데 음의 실수잖아. 자, Z라고 하는 게 뭐가 된다고요? 이 Z라고 하는 게 뭐가 되어야 제곱했을 때 음의 실수가 된다, 1장. Z가 뭐가 돼야 돼요?
Z가요?
뭐가 돼야 제곱해야 음의 실수가 나오죠?
음의 실수가 나오려고 하면은
방금 했는데.
네. I.
자, 2장.
해야죠.
1장이 절었다. 2장. Z가 뭐가 돼야 돼요? 아이, 됐다. 됐어. 순허수가 돼야 된다.
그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언제요?
I. I도 순허수 아닌가요?
자, Z라고 하는 게 순허수가 되어야 제곱했을 때 음의 실수가 나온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복소수 Z라고 하는 거 얘를요, 깔끔하게 좀 정리를 해볼게요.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으로 정확하게 나눠야 합니다. 그러면 이 Z라고 하는 거는요, 실수 부분만 다 모아보자. 얘 실수 부분이죠. 마이너스 2x. 다음 얘 i랑 i랑 곱해지면서 얘가 실수 부분이 되는 거잖아요. 마이너스 8이 되겠죠. 얘는 허수 부분이 되고요. 다음 여기랑 여기랑 곱해지면서 실수 부분이 되겠다. 마이너스 x제곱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 플러스 x제곱이 되겠다. 얘가 실수 부분입니다. 이제 남아있는 허수 부분들 싹 다 모아주게 되면은 앞에서 마이너스 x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마이너스 2라고 하는 게 나옵니다. 즉 z라고 하는 게 얘로 정리가 되고요. 이 z가 순허수가 되어야 합니다. 실수 부분이 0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얘 인수분해가 되죠. 인수분해해서 x-4 곱하기 x 플러스 2라고 하는 거 제로 인수분해가 되는데 앞에 있는 실수 부분을 0으로 만드는 x값, x는 4라고 하는 게 있고요. 또 x라고 하는 게 마이너스 2가 존재하겠다. 자, 근데 x가 마이너스 2면은 뭐가 돼요? 얘도 0이 되죠. 그냥 0이 되어버리거든요. 순허수가 아닙니다. 자, 따라서 순허수가 되기 위해서는요, x라고 하는 게 4가 되어야 되겠다. 즉, 정답이 5번이 되는 겁니다. 마이너스 2가 되면 얘도 0, 얘가 0이 되면서 z라고 하는 게 0이 되기 때문에 순허수가 안 돼요. 그래서 4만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제 밑에 있는 15번 문제 한번 풀어보시죠. 자, 15번 문제. Z제곱이라고 하는 게 0이 아닌 실수가 되도록 하래요. 0이 아닌 실수. 그러면 남아있는 실수의 종류는 뭘까요? 음의 실수와 양의 실수가 있겠다. 각각에 대한 조건들을 봤었죠? 음의 실수는 Z가 뭐가 돼야 되는지, 제곱해서 양의 실수가 되려면 Z가 뭐가 돼야 되는지 방금 다 했었잖아요. 그죠? 한번 풀어보시죠.
보지 마라.
자, 15번 문제 보게 되면은 가장 눈에 보여야 되는 게 얘예요. 지금 분모에 복소수가 들어가 있다, 그죠? 복소수 i라고 하는 게 들어가 있으니까 얘를 없애줘야 되는데 얘 일단 이렇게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할까요? 분모에 있는 i랑 분자에 있는 i랑 약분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 있는 얘를 계산해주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일단 z라고 하는 게 앞에 거 약분시켜서 7에다가 빼기에 i분의 x제곱입니다. 여기다가 <clears throat> i를 곱해주면요. 지금 분모가 마이너스 1이잖아요. 앞에 있는 이 마이너스랑 합쳐져서 그냥 플러스 x제곱 i라고 하는 걸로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실수화까지 시켰고요. 뒤에 있는 거 얘네들 전부 다 전개해서 실수 부분, 실수 부분끼리, 허수 부분, 허수 부분끼리 해서 다 정리를 해줄 겁니다. 일단 전개부터 플러스 xi 마이너스 3 플러스가 아니고 마이너스에 2x 마이너스 6i. 자, 그러면 실수 부분끼리 전부 다 모아봅시다. 7이랑 마이너스 3이랑 두 개 계산해서 4라고 가지고 올게요. 4 마이너스 2x. 얘가 실수 부분이 되겠다. 그 다음 남아있는 이 허수 부분들 다 모아주게 되면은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6i가 되겠다. 돼요? 자, 그 다음에 z제곱이라고 하는 게 0이 아닌 실수가 되도록 하래. 얘 두 개가 있다고 했었다, 그지? 먼저 음의 실수면 z라고 하는 게 순허수가 돼야 돼요. 방금 봤었다, 그죠? Z가 순허수예요. 자, 그 다음에 양의 실수가 된다면 이 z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실수가 되어야 된다라고 방금 봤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두 가지 경우를 다 생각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뜻이고요. 먼저 첫 번째, 순허수가 되기 위해서 얘 인수분해하게 되면은 x 플러스 3 곱하기 x 마이너스 2잖아요. 일단 여기가 0이 되어야 할 거야. x는 2라고 하는 거 넣게 되면은 여기도 0이 돼버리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x라고 하는 거는 2가 될 수가 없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가 순허수가 되기 위한 조건이 만들어지지가 않는다라는 거예요. 얘에서는 순허수가 만들어지지 않는다. 알겠죠? 그러면 z라고 하는 게 실수가 되어야 되겠네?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3을 대입하게 되면 얘가 0이 돼버리고 여기에 있는 이 값은요, 4 더하기 6, 10이 되겠네? 맞아요? z제곱이라고 하는 게 양의 실수가 나오겠죠.
그래서 x값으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가능한 값은 마이너스 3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에 있어서 z는 순허수가 될 수가 없고요. 실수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곱해서 나오는 거, 양의 실수일 경우, 그리고 음의 실수인 경우 얘 두 개 꼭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다음 유형 6번이요. 복소수가 서로 같을 조건입니다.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끼리 같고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만 같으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 문제 어렵진 않거든요. 진짜 딱 실수 부분이랑 허수 부분만 보면 되겠습니다. 자, 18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실까요? 18번. 얘도 딱 보자마자 숨도 쉬지 않고 해야 되는 거 하나 존재한다. 그죠? 얘 하기 전까지는 숨 참으세요.
하면 돼 그냥
스타트업 하다가 저기 저승길 스타트업 하시고요.
소진이랑 같이요? 그 딸기 냄새. 아니, 딸기맛 치킨 다 그 미국 LA 한복판에서 팔 거예요. 아니, 뉴욕 한복판에서 팔아. 하버드 간다고 한다. 하버드는 하버드 간다고 그냥 그거야, 치킨. 그냥 계란.
화이팅 하시고요. 자, 얘 보시죠. 얘 일단 보자마자 실수화부터 시켜줘야 될 겁니다. 1 플러스 i를 곱해주겠죠. 그죠? 자, 그럼 분모는 2라고 바뀌겠다. 분모 2랑 위에 있는 이 2들이랑 전부 다 약분부터 할게요. 자, 그러면 얘 전개하게 되면은 1 플러스 3i 플러스 2i 제곱이 되고 얘 실수 부분 마이너스 1, 허수 부분 3i가 되겠다라는 게 오른쪽에 있는 거 전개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얘요. 왼쪽에 있는 거 지금 저기 i를 전부 다 분배 법칙 하면은 abi 마이너스 b가 되겠다. 그죠? 얘랑 얘랑 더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실수 부분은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허수 부분은 ab 플러스 3의 i가 되겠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이 값이요. 얘가 a-6이랑 동일하대요. 얘가 a-6이랑 동일하대요. 그러면 여기 식에서 a 플러스 b라고 하는 거는 5라고 계산이 가능하겠다. 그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ab 플러스 3이라고 하는 거는 2ab랑 동일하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ab라고 하는 게 3이다 라는 걸 구할 수가 있죠. 이제 변형 공식 쓰면 되는 거잖아요. A 플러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3ab의 a 플러스 b 얘를 가지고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다. 맞나요? 자, 그러면 얘 전부 다 계산하게 되면은 정답은 5번 80이 될 겁니다. 뭐 계산은 생략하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얘는 복소수와 변형 공식, 곱셈 공식의 변형이 같이 섞여 들어간 문제가 되겠다. 그죠?
그래서 앞에 있는 걸 놓치시면 안 됩니다. 자, 넘어갈게요. 다음 유형 7번으로 넘어갑니다. 자, 7번으로 넘어가게 되시면 복소수에 대한 식의 값이 나오게 됩니다. 얘요. 얘도 별표 하나만 해주실까요? 자, 얘는 대표 문제로 한번 같이 보고 밑에 있는 문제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지금 z라고 하는 게 2 플러스 루트 i라고 나와 있다. 그죠? 자, 그러면 여기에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거는 z에 대한 2차식이에요. 자, z가 주어졌고 z에 대한 2차식이나 3차식이 나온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2차, 3차. 아니, 더 나아가서 그냥 n차 방정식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이 경우에 어떻게 풀 거냐? 여기 있는 이 z라고 하는 거를 제곱해도 되긴 해요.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거든요. 근데 걔보다는 얘가 좀 더 편할 거예요. 얘 2를요, 왼쪽으로다가 넘겨요. 그러면 z-2라고 하는 게 루트 3i가 된다라는 식이 되고, 양변을 제곱을 한다면 z-2라고 하는 거의 제곱이라고 하는 게 얘 제곱해서 마이너스 3이 된다라고 해서 복소수가 싹 사라져버리죠. 허수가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 전부 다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z제곱에 마이너스 4z 플러스 4라고 하는 게 마이너스 3이다. 즉 z제곱 마이너스 4z라고 하는 게 얘가 넘어가면서 마이너스 7이 된다라는 걸로 구해지죠. 그죠? 여기 있는 이만큼의 값이 마이너스 7이다라는 걸 구할 수가 있어요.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거에 들어있다. 그죠? 마이너스 7, 마이너스 1 얼마죠? 마이너스 8이 된다라는 걸로 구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복소수가 주어졌을 때 곧이곧대로 너무 제곱을 하지 마시고 얘를 하나를 넘겨서 제곱을 해서 걔 가지고 문제를 풀어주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자, 21번 문제 한번 풀어보시죠. 자, 숨 참아, 숨 참아. 빨리 숨 참아. 이거 보자마자 뭐 해야 돼? 그거 했으면 숨 쉬어. 하기 전까지는 숨 참아. 자, 21번 문제. 자, 얘 유리화부터, 아니, 실수화부터 시켜줘야 되겠다. 그죠? 얘 실수화 시키면 뭐 나와요? 이 z라고 하는 게 뭐 나오나요? 2 플러스 i? 얘가 나온대요. 자, 그러면 우리가 2라고 하는 걸 왼쪽으로 넘겨서 z 마이너스 2라고 하는 게 i가 된다라는 식으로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자, 얘 양변 제곱하게 되면은 z제곱 마이너스 4z 플러스 4라고 하는 게 마이너스 1이 나오겠네? 자, 그러면 z제곱에 마이너스 4z 플러스 5라고 하는 게 0이 된다라는 뜻이거든요. 얘를 이용을 할 거예요. 얘를 이용을 할 거야. 자, 얘 보실래요?
Z세제곱 마이너스 4z제곱이라고 하는 게 얘에서 뭔가 나올 것 같잖아. 그지? 여기에다가 z를 다 곱해주면은 z세제곱 마이너스 4z제곱 플러스 5z라고 하는 것도 또한 0이 되겠죠. 그죠? 자, 따라서 여기에 있는 z세제곱 마이너스 4z제곱 플러스 6z제곱인데 저기서 5z제곱, 아니 5z까지만 해서 0으로 만들어 버리고 얘가 z가 되겠다. 그 다음 뒤에 있는 마이너스 2까지 계산을 해주면 되겠다라는 걸로 계산을 해주는 겁니다. 얘 2 플러스 i잖아요. 마이너스 2 하게 되면은 플러스 i만 남겠네. 정답 3번이 되는 겁니다. 어떻게 계산하는지 아시겠어요? 우리가 z라고 하는 게 나왔을 때 그냥 곧이곧대로 계산하는 게 아니라 완전 제곱식, 뭐 제곱식을 이용해서 문제 풀어주는 겁니다. 자, 다음입니다. 켤레복소수의 성질이요. 자, 시간 조금 더 드릴까요? <clears throat> 자, 유형 8번입니다. <clears throat> 자, 유형 8번 보시게 되면은 켤레복소수의 성질인데요. 우리가 z 더하기 z bar, z 곱하기 z bar, z랑 z bar가 같다, z랑 마이너스 z bar가 같다. 자, 얘요. 이런 문제가 나올 때 우리가 z라고 하는 게 주어져 있지가 않을 거기 때문에 z라고 하는 거를 임의 숫자로 바꿔놔야 됩니다. 이 z라고 하는 거를 a 플러스 bi로 두는 거예요. 그래서 실수 부분이랑 허수 부분이 나오게끔 그 다음에 문제에서 시키는 연산대로 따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여기 있는 거 외워주시면 좀 더 간편할 겁니다. 얘 더하게 되면 허수 부분 사라져서 실수고요. 얘는 합차 공식 되면서 실수가 됩니다. 그 다음에 z랑 z바가 같다라는 거는 여기 있는 이 bi라고 하는 게 없는 거기 때문에 이 z라고 하는 거는 실수가 되는 거고요. 얘가 된다면 z라고 하는 거랑 마이너스 z바라고 하는 거랑 같다면 얘는 실수 부분이 0이 된다라는 거예요. 순허수가 아니에요. 얘가 순허수가 아닙니다. 0도 됩니다. 0 또는 순허수라고 하는 말이에요. 0 또는 순허수가 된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 2번과 3번 같은 경우에는 좀 자주 나오기 때문에 얘를 숙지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암기사항은 아니고요. 숙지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문제를 계속해서 풀다 보면 자연스럽게 외워질 겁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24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죠. 24번 문제입니다.
자, 24번 문제입니다. 24번 문제 보시게 되면은 Z라고 하는 게 뭔지는 모르겠어. 뭔지는 모르겠어. 자, 근데 Z 플러스 I라고 하는 거랑 Z bar 플러스 I라고 하는 거랑 곱하면은 12-6i라고 하는 게 나온대. 자, 그러면 일단 얘를 전부 다 전개 한번 해볼까? Z 곱하기 Z bar라고 하는 거 더하기에 Z 플러스 Z bar의 i가 되고요. 다음은 플러스 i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은 12-6i라고 적어 놓겠습니다. 자, 다음 Z 곱하기 Z bar라고 하는 거 얘는 실수가 나오는 거잖아요. 우리가 합차 공식으로 해서 얘는 실수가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i 앞에 있는 z 더하기 z bar라고 하는 거 얘도 마찬가지로 실수가 나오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 있는 허수 부분에 있어서 z 더하기 z bar라고 하는 게 허수 부분이 되겠다라고 확신적으로 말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z 더하기 z bar라고 하는 거 얘는 마이너스 6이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남아있는 거는 z 곱하기 z bar 마이너스 1이 14, 12가 된다. 그래서 실수 부분을 통해서 z 곱하기 z bar라고 하는 게 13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이제 밑에서 구하라고 하는 거 얘 전개 한번 해볼게요. Z 곱하기 z bar입니다. 다음 더하기 z 더하기 z bar가 되겠고요. 더하기 1이 되겠다. z bar z 구했고요. 그 다음에 z 더하기 z bar 구해놨죠. 얘네 두 개 더하면 19에다가 1 더하면 20이 되겠다. 그죠? 근데 왜 없죠? 아, 얘 마이너스 6이군요. 13, 14. 그 다음에 얘 마이너스 6 하면 8. 2번이 정답 되겠다. 그죠? 자, 그래서 이 z라고 하는 게 만약에 문제에서 주어져 있지가 않다면 여러분들이 그냥 a 더하기 bi로 임의로 두고 문제 푸시면 돼요. 얘 같은 문제에서는 뭐 z라고 하는 게 필요 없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만 계산을 했고요. 그죠? 자, 그 다음에 z라고 하는 거 가장 많이 나오는 유형 중에 하나가 a 플러스 bi로 두고 성질들 문제 푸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기역, 니은, 디귿에서 나오는 문제들 있잖아요. 거기 있는 문제들에서 복소수의 성질을 물어볼 때 그때 우리가 a 플러스 bi라고 하는 걸로 둬서 문제를 푸는 거, 그거까지만 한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보시고 숙제 체크만 한번 해보시죠. 숙제 다 펴보시죠.